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사월 십구일 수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고 해도 당신의 아이디어를 믿어라. 당신의 능력을 고수하고 변화하기 위해서는 무엇이든 시도해보라. 샘 월튼. 감사스마일도 어, 저에게 어떤 분들이 어, 그걸 해서는 안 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저는 제 생각을 믿고 꾸준하게 한번 지금 현재 오늘처럼 방송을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스스로 변화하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어, 자신의 능력을 믿고 변화하기 위해서 도전을 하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기쁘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방송에 앞서 가지고 반가운 소식 한 가지 이야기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서해선, 대곡소사선 시운전이 이렇게 잘 지금 진행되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을 이야기 드리면서 이 여기 사진이 문산 일산 방면 경의중앙선 대곡에서 지금 사진을 찍은 것 같은데요. 어, 보니까 일 번 홈에 시운전 김포공항으로 지금 출발하게 있는 대곡소사선 열차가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어, 머지 않았습니다. 어, 서해선 대곡소사선 어, 이제 곧 운행을 한다는 반가운 소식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어, 최근에 이제 좀 이슈가 됐던 김포 경전철 관련해 가지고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다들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감사스마일을 춤을 추게 만들고 또 감사스마일이 방송을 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된다는 말씀 드리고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신 말씀 드리고 시작합니다. 김포 경전철이 지옥철이 된 사연, 우공님의 블로그를 토대로 감사스마일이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연합뉴스에 김포철도는 어쩌다 지옥철이 됐나? 두량 열차 밀어붙인 배경은, 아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어, 감사스마일이 이제 고양 은평선, 이제 뭐 서부선과 연결되어 있는 최초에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그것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지금 뭐 두 량을 한다, 세 량을 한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 김포 도시철도를 보면서 절대 두 량은 안 된다. 왜냐면 김포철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가 오늘 이야기 드릴 주제지만 어쩌다 지옥철이 됐을까요? 원래는 두 량이 아니었습니다. 네 량으로 했었는데 재정 부담 때문에 두 량으로 축소를 했고 또 수요 예측 실패로 해서 대안 마련을 갖다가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사태가 지금 일어나거든요. 아, 출근 시간대 김포 골드라인 이용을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한 번도 이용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에 이용을 했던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헬이라고 합니다. 헬.
아, 그래서 이런 일들이 호흡곤란 증상들, 뭐 이태원 참사처럼 이런 일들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에 이런 사고가 속출하면서 이번 사태의 근본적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고, 간단하게 이제 왜 두 량짜리가 이렇게 됐는지 한번 이야기를 좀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재원 조달을 위해서 면밀한 계획 없이 무리하게 열차 개통을 밀어붙인 바람에 수요 예측에 실패했고요. 이로 인해서 교통 수요를 충족할 수 없는 두 량짜리 꼬마 열차가 탄생됐다고 지적을 합니다. 어, 처음에는 네 량짜리로 이제 진행을 했다가 예산 부족으로 이유로 해가지고 두 량 열차만 해서 운행이 가능한 게 됐는데, 더 안타까운 거는 두 량에서 더 증량을 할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승강장을 좀 넓게 만들어 놨으면 이게 충분히 가능했을 텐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아쉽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최, 최근에는 어, 인구 오십만 명 도시에 두 량짜리 전철은 말이 되지 않는다면서 전임 시장들이 수요 예측을 잘못했다는 지적도 있지만, 이때 당시에 김포도시철도 철도공사 기공식 때만 해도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예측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런 경전철, 뭐 서부선이라든지 고양 은평선이라든지 뭐 더 나가서 이제 이런 서울 수도권에서 이런 경전철을 갖다 추진할 경우에는 만약에 두 량을 갖다 한다고 하더라도 네 량이라든지 여섯 량 정도의 그런 플랫폼을 확충이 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증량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추진을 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마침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 같은 경우에는, 인천 이 호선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게 현재 두 량짜리 열차가 다니고 있는데 승강장은 네 량 열차 기준으로 건설돼서 언제든지 네 량으로 증량을 통해 가지고 혼잡도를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이런 부분 때문에 정말 안타깝고, 이제 이런 일들 때문에 이제 많은 대책이 또 나올 텐데, 출근길에 이제 뭐 대통령님 포함해가지고 전에 이제 이낙연, 어, 국무총리님께서도 체험을 하고는 있지만, 이분들은 이제 한 번만 체험을 한 거지만 김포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라든지 김포 골드라인을 갖다 이용하신 분들은 이런 것들을 매일 아침마다 주 오 일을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것들을 갖다가, 어, 면밀하게 좀 잘 세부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주먹구구식보다는 조금 더 장기적으로 미래를 갖다 보면서 이런 계획들을 세우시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김포 도시철도를 보면서 이 고양 은평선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해서 정말 걱정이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열차 삼 량에서 네 량으로 증량해야 된다. 제가 지난번에도 이월달에 한번 이야기를 드렸는데 팔월 전까지는 사업비 협상을 끝내야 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김포 도시철도 문제 때문에 이런 것들도 충분히 네 량으로 되지 않을까. 처음에는 고양시 관계자는 여기서 이야기를 합니다.
고양 은평선과 서부선은 원래는 일 편성의 세 량으로 구성할, 구성될 계획이었으나 두 노선이 연결됨에 따라서 네 량 운행이 적절하다고 지금 판단하고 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는데, 감사스마일 생각은 여기에서 네 량을 갖다가 이제 판단을 하시고 육 량, 팔 량 정도를 갖다가 증량이 될 수 있도록 이런 플랫폼들을 미리 확보를 한 상태에서 건설을 갖다가 하시고 계획을 하시라는 말씀을 오늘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김포 도시철도도 처음에는 네 량짜리로 이야기를 했다가 여러 가지 뭐 이유 때문에 두 량으로 열차를 축소를 했는데, 이게 두 량으로 끝나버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증량을 할 수가 없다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역사 승강장도 두량 규모에 맞춰가지고 설치를 하면서 열차 증량도 불가능하게 만들었다. 나중에라도 열차를 늘릴 수 있도록 승강장을 세량 규모로 건설하던 계획은 예산 부담 탓에 취소됐다고 하는데, 제가 이제 고양 은평선은 올해 이제 팔월 늦으면 뭐 하반기에 뭐 서부선하고 직결이라든지 이런 일 편성에 삼 량이 될지 네 량이 될지 육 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 량 운행이 적절하다고 판단된다라고 하면 네 량 운행에서 육 량으로 증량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라는 말씀을 추가적으로 이야기 드리고요. 제가 그것 때문에 한번 증량 부분에서 한번 확인해 봤는데 대곡 소사선은 네 량으로 해서 증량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근데 서해선 같은 경우는 육 량입니다. 육 량. 근데 대곡 소사선이 앞으로 이제 정말 수요가 많이 늘어가지고 육 량이 된다라고 하면 이런 부분도 좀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어찌됐든 간에 개통을 하고 난 다음에 이런 부분도 이제 만약에 어 수요가 늘어난다라고 하면 또 추가적으로 또 공사를 해 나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구호선이라든지 뭐 인천 도시철도처럼 이렇게 증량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이제 강구를 해야지만 어 김포 도시철도 같은 일이 생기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제가 판단했을 때는 직접 운행, 운행도 어느 정도 이제 어 증량이 된다라고 하면 이제 물론 예산이 누가 더 사업비를 더 내야 되느냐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어 여러 가지로 또 시간을 또 delay 잡을 수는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증량을 할 수 있는 네 량에서 육 량 정도, 팔 량 정도를 증량을 할 수 있는 그렇게 어 계획을 갖다 잡아야 된다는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고양 은평선, 창릉 삼 기 신도시가 들어오지 않았고 우리는 지티엑스 에이만 타고 다닐 수가 없는데, 이 서부선과 직결이나 뭐 평면 환승이 된다라고 하면 이 노선은 강남을 가는 노선입니다. 경전철 중에서 강남을 갔다, 강북과 강남을 갔다가 종으로 갈 수 있는 노선이 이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지금의 수요보다 많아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요. 여의도, 그리고 신림, 그리고 강남 쪽으로 해서 접근을 하기 때문에 환승하기도 용이하고, 그리고 고양선에 삼, 그러니까 삼, 은평, 은평구라든지 창릉 삼 기 신도시가 위치하고 있는 고양시가 앞으로 인구가 더 증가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충분히 증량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증량 계획까지 감안해서 이런 것들을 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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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획을 반영을 하면 좋겠다는 말씀을 오늘 드립니다.
이어서 뉴스원의 진현권 기자님과 정진욱 기자님, 정진욱 기자님의 지옥철 김포 골드라인의 BRT 투입, 김포 한강로 올림픽대로 관련해가지고 이제, 이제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요약을 해드리면 육 편성 전동차를 조기 투입하고 김포대로 개화역의 삼 차로 확장 및 혼잡률을 이백 퍼센트 아래로, 지하철 오 호선 연장이라든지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개통을 신속하게 추진을 하겠다라고 지금, 어, 급하게 어제 오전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이게 문제가 되는 거니까 이제 김포 골드라인이 혼잡이 <clears throat> 아니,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김포 골드라인의 혼잡도 완화를 위해서 어제 정부에서 이제 긴급 재해 대책으로 전세버스라든지 수요 응답형 버스 디알티를 투입한다라고 어제 발표를 했는데, 제가 이 뉴스를 접하면서 꼭 이런 일이 생겨야지만 꼭 이렇게 하는구나 안타깝습니다. 이런 게 생기기 전에 미리 계획을 갖다 한다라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 안타깝긴 하지만 그래도 이런 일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조금 더 빨라질 것이다 라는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단기 대책으로 내년 구월 투입 예정인 육 편성 전동 차량을 조기에 순차 투입하고 김포대로에서 개화역 간의 도로 차로를 이 차로에서 삼 차로로 확장하면서 중장기 대책으로는 이제 간선 급행버스 체계인 비알티라든지 그거를 올림픽대로 구간을 김포 한강로 구간까지 연장을 하면서 지티엑스디라든지 또 김포 골드라인 혼잡률을 위해서 이제 오 호선 연장까지도 이런, 어, 대책을 갖다가 혼잡 완화 특별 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뭐 이 지도로 좀 말씀을 드리면, 이 표로 말씀을 드리면 김포 한강로 BRT, 올림픽대로 광역 비알티로 해서 이렇게 앞으로 이제 중장기 대책으로 해가지고 이제 김포 골드라인의 이런, 어, 혼잡 또 완화를 위해서 이제 정부에서 이런 대책을 내놨는데, 물론 시간이 걸리겠지만 단기적으로 이런 효과는, 어, 있-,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년 구월 골드라인 전동차 육 편성을 십육 량, 십이 량을 투입할 계획이고요. 그렇게 되면 현재 골드라인 운영이 삼 분 칠 초 간격에서 이 분 삼십 초까지 축소되고, 그리고 전세버스 투입 이런 것들도 이제 수요 응답버스로 해서 칠월부터 투입을 한다고 합니다. 빠르면 오월부터, 다음 달부터죠. 김포 골드라인의 주요 지하철역에 전문 안전요원을 배치하면서 차량 문 앞에서 승차 인원을 제한해서 말 그대로 승차 인원이 찼으면 이제 커팅을 해가지고 안전과 생명을 최우선적으로 보호한다라고 합니다. 제가, 어, 이런 대책을 보면서 물론 이런 대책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런 대책이 생기기 전에 미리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 하고 이 편성이 아니라 이 두 량짜리가 아니라 네 량짜리로 해서 이런 것들을 미래를 예측을 하고 이런 것들을 했다고 하면 이런 일이 생기진 않았을 텐데 안타깝기는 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고양 은평선이라든지 추가적으로 이제 수도권에 이제 앞으로 이제 이런 경전철이라든지 수도권의 전철이 들어올 때 이런 것들을 반영을 해서 아마 이제 김포 도시철도 같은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오후석 이 부자, 이 부지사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김포 골드라인이 수요 예측에 실패했다는 지적에 대해서 김포 골드라인을 만들 때 김포시 인구 삼십만 명을 바라보고 계획을 세웠는데 현재 오십만 명이 넘어가서 충분히 예측하기 어려웠던 점도 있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고요. 그런 점을 고려해서 국토교통부가 앞으로 신도시를 만들 때 광역교통수단이 입주 시기에 맞춰 완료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안다라고 지금 덧붙였습니다. 제가 이제 이야기 드렸던 이 이야기가 이렇게 이제 될 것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잠시만요. 제가 이 김포 도시철도를 갖다가 개통하기 전에 이천구 년도에 김포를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김포 도시철도를 갖다가 공사를 갖다가 한다, 곧 한다 할 것처럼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착공이 이천십사 년도에 착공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이천구 년도부터 오 년이 delay 된 거죠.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어, 김포 한강 신도시를 갖다 개발한다고 하는데 교통대책이 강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저는 이천구 년도에 갔을, 가서 봤을 때, 야, 김포에서 강서구까지도 가기 너무 힘든데 이게 강남까지 출퇴근하기가 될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물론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가져서 이제 김포에다 저는 내 집 마련을 갖다 하지 않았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어, 김포만의 문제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기 남부만 교통대책을 강구하고 뭐 경기 서북부라든지 강북 쪽은 이런 교통대책이 정말 미비하거든요. 그래서 안타깝고, 추가적으로 이 고양 은평선도 서울 노선과 직결하려면 사업비를 더 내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고, 엘에이치에서는 이게 얼마만큼 부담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다 경제적인 이런 것들 때문에 들어가는 거고, 제가 여기에 김포 도시철도처럼 두 량짜리를 갖다 계획을 한다는 이야기 듣고 제가 그때도 제가 작년인가 또 한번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삼성벨트에 삼만 팔천 명이 들어오게 되면 인구가 십만 명밖에 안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고양선을 갖다 탈 사람이 어 여기 사, 창릉 신도시만 있는 사람들이 타는 게 아니라 지금 덕양구에 있는 사람들은 다 고양 은평선을 타게 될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지금 덕양구 인구가 오십만 원 지금 안 되지만 창릉 삼 기 신도시가 들어올 이천삼십 년 정도가 되면 오십만이 넘어가거든요. 그리고 고양시 전체의 인구가 백구만 명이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지금 방금처럼 김포 도시철도처럼 삼십만을 예상했다가 오십만이 넘어가니까 이십만 정도 차이가 나서 두 량짜리가 안 돼서 너무너무 지금 이런 교통 혼잡도 때문에 호흡곤란이 일어나고 출퇴근 시간에 말 그대로 지옥철이 되는 이런 사연들을 갖다 접하면서 이게 고양 은평선에 똑같이 적용되지 않으리란 법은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에, 그런 생각을 갖고 있던 찰나에 어, 정말 반갑게도 죄송한 이야기지만 김포 경전철 때문에 저는 고양 은평선이 어, 최소, 최소 네 량으로 지금 들어갈 것 같고요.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량까지 증량을 갖다가 해야 되는 건 당연할 것 같고, 네 량에서 이제 육 량 내지는 팔 량, 뭐 팔 량까지 힘들겠지만 육 량 정도로 해서 그런 플랫폼을 갖다가 확보를 한 상태에서 계획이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제가 어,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해선은 육 량이거든요. 서해선이 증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대곡소사선이 네 량이어가지고 안타까워서 왜 네 량까지밖에 안 됐냐, 증량이 될 수 있느냐라고 했는데 담당자 이야기는 네 량에서 증량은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네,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만 뭐 알고 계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안타까, 안타까웠습니다. 그러나 일단은 개통을 갖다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뒷일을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이 고양은평선 담당자 아니면 여기에 관련돼 있는 계획을 갖다 하시는 분들은 이천삼십 년 개통 때를 보지 마시고 이천삼십오 년, 이천사십 년을 내다보시고 그런 계획을 짜셔가지고 정말 세 량, 두 량짜리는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최소 네 량, 그리고 육 량에서 팔 량 정도로 플랫폼을 갖다가 확장을 한 상태에서 계획이 들어가서 앞서서 지금 오 후보, 오 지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부지, 이 부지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앞으로 신도시를 만들 때 광역교통수단이 입주 시기에 맞춰가지고 완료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 여기에 미래에 대한 그런 인구 계획까지도 감안해서 꼭 고양 은평선은 그렇게 계획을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오늘 강하게 이야기를 드립니다. 김포에 살고 계시는 분들께는 정말 죄송한 이야기지만 김포 도시철도 덕분에 수도권에 있는 이런 경전철, 앞으로 이제 어, 고양 은평선이라든지 서부선이라든지 강북 횡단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계획에 들어가고 착공이 들어갈 때는 아마 이제 김포철도 덕분에 이런 지옥철이 되지 않도록 아마 추가적으로 이렇게 어, 완화돼서 조금 이제 어, 철도를 갖다 조금 늘, 늘려가지고 이렇게 수요 예측도 조금 어, 지금보다는 미래 수요를 갖다 맞춰가지고 대안을 갖다 마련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아침에 이제 김포 경전철이 지옥철이 된 사연이라든지 또 김포 경전철 덕분에 고양 은평선이 앞으로 이제 나가야 될 방향, 그리고 어, 더 나아가서 강북 횡단선이라든지 서부선이 어, 추가적으로 증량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을 갖다 해주시라는 이야기를 오늘 이야기를 드렸는데, 감사스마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미래를 갖다 예측할 수는 없지만 과거를 갖다 통해서 미래는 예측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이천구 년도에 어, 김포도시철도를 계획했을 때랑 이천십사 년도에 착공이 들어갔을 때랑 이천이십 년도에 김포도시철도가 개통을 하고 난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도를 지금 운영을 해보니까 이런 문제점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저는 조심스럽게 이 대곡소사선, 어, 서해선도 분명히 수요가 지금보다는 늘어나서 아마 그때가 되면 또 무슨 또 대책이 나오지 않을까, 또 그런 저는 조심스러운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수도권의 인구는 지금 이천오백만 원에서 더 늘어나면 더 늘어났지 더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김포 골드라인처럼 이런 교통대책을 중장기 대, 김포 골드라인처럼 이런 거는 절대 하지 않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오늘 아침에 감사스마일이 강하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현재, 현재를 갖다 준비, 현재를 살고 있지만 과거를 통해 가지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현명하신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